한국뿐 아니라 외국에서도 꾸준히 인기 있는 브랜드고 실용적인 디자인과 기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좋은 상품들이 많아서 뮤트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물리치료사가 직접 상품 개발에 참여하여 실용적인 제품을 제작하고 오만 번 이상의 반복적인 제품 테스트를 통해 타 브랜드보다 불량률을 최소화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. 또 직접 생산으로 타사 대비 가성비 좋은 상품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팔꿈치 부상 후 재활하고 계신 분들, 또 운동 후 팔꿈치의 피로도가 높고 지속되는 분들, 장시간 팔을 사용하는 직업군을 가지신 분들에게 좋습니다. 그리고 부상을 예방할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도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특히 이 제품은 뛰어난 탄력성이 장점입니다. 스트랩은 압박의 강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 팔꿈치의 고정 목적과 강도에 맞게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니 미미한 통증이라면 약하게 고정하여 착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